제자도 강의인데요. 네, 제가 이렇게 성격상 똑같은 강의를 반복해서 계속해서 못해요. 사실 똑같은 내용이어도 이렇게 포맷이 달라지지 절대로 똑같이는 못해요. 그러면 강의하는 제가 정서가 다운돼서 강의가 안 돼요. 그래서 오늘은 최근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것이기도 하고, 뭐 제가 강의 한 만들었다고 해서 그 강의하면서 제가 몇 년 전하고 지금하고 똑같겠습니까? 예, 달라졌습니다. 강의하는 사람이 달라지면 강의가 어떻게 똑같겠어요? 제가 비록 겉사람은 후패해졌지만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졌습니다. 강의가 날로 새로워질 거라고 저는 믿고 있는데 듣는 사람들은 어쩌는지 모르죠. 하, 예, 제 신앙, 뭐 제자 강의라고 하는 것이 그 강의하는 사람의 하나님과의 관계에 맺는 그 삶의 내용, 신앙의 내용에서 나오는 것인데, 제 신앙이 몇 년 전하고 지금하고 다르니까요. 근데 그래서 믿음의 본질이 달라졌다는 것은 아니지만은 제가 하나님에 대한 이해라든가 이런 삶의 내용이 달라졌는데 강의가 똑같을 수 없죠. 그래서 최근에 특별히 오늘, 최근은 아니고 물론 최근 하나님께서 저를 계속 이렇게 만지셔, 만져오셨지만 이 오늘 이 타임에는 예, 성령 충만한 것에 대해서 너무 강조하고 싶어요. 성령 충만한 것에 대해서. 이제 아홉 살 때부터 예수를 믿었는데 저도 그 서, 서승동 목사님의 그 교단에서 자랐어요. 장로교 합동측 교단에서. 그래서 거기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세례받고 이제 나중에 제가 총신대 신대원에 갔습니다. 총신대 신대원의 구육학번인데요. 제가 근데 휴학하고 간사를 계속해서 했어요. 제가 전남대 나왔는데요. 광주에서 이제 광주는 장로교가 대부분이에요. 근데 이제 대학생 때부터 훈련 받았어요. 대학교 이 학년 때부터. 이 학년 때부터 훈련 받았는데 저는 본래 어떻게 보면 좀 완전히 그 장로교적인 분위기에서 자랐어요. 어려서부터 아홉 살 때부터 다닌 교회가 장로교회. 목포에서 제가 이제 태어나가지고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광주로 이사 온 거거든요. 목포에서 다니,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다니던 교회도 다 장로교 합동측 교회였어요. 그래서 광주로 올라오니까 그 목포에 있던 목사님이 광주 가면 이 교회 가라고 해서 해준 곳이 이제 그 장로교회였어요. 광주 남북교회라고. 그래서 제가 그 목사님한테 세례를 받았어요. 고등학교 일 학년 입학하면서 천구백팔십오 년 삼월 삼일쯤 될 겁니다. 쭉 장로교에서 자랐는데요. 이제 예수전단에 들어오면서 저는 예수전단이 솔직히 말하면 잘 몰랐어요. 예수전단이 뭐 하는 곳인지. 저는 예수원에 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대학교 이 학년 봄에 예수원에 갔었는데 가을에 또 예수원에 가려고 했는데 하나님 이상하게 마음이 예수원에 이렇게 마음이 잘 가려고 했는데 가방 싸면 막 학기 중에 가려고 하니까 뭐 마음이 너무 어렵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예수원에 못 가고 예수 전도단에 갔습니다.
그래서 예수전도단 모임에 갔는데요. 구십삼 년 시월 달에요. 구십삼 년 시월 달에 예수전도단 전남대 모임에 갔는데, 그 구십삼 년 시월에 전남대 예수전도단 모임에 가기 전에 그해 여름에 교회에서 성경 퀴즈대회를 했는데요. 성경 퀴즈대회 제가 이제 상품을 받았어요. 받은 상품이 뭐였냐면 내 신을 벗으라 했어요. 내 신을 벗으라. 저 예수전도단 있는지도 전혀 몰랐는데 그 책을 처음 읽고 아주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 어떤 면에서 충격을 받았냐면, 그 내 신을 벗으라 중간에 보면 그 콩고 내전에서 순교하신 그 자매 선교사님의 시가 있잖아요. 그 시가 상당히 좀 너무 어떤 영성의 부조화라고 할까요? 아니면 제가 갖고 있지 못한 어떤 영성의 그 세계를 보여주는 것이었어요. 그 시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 뭐 저는 이른 아침에 예쁜 창문에 커튼이 달린 곳에서 뭐 맛있는 아침 식사와 좋은 옷장 안에 좋은 옷이 있으면 안 되나요? 뭐 쭉 이렇게 하면서 이제 결국 예수님께 헌신하겠다. 근데 이제 그런 시는 뭐 시대로 괜찮았는데 맨 마지막에 한 줄, 콩고 내전에서 순교한 자매님의 그, 그, 그걸 하는 것에 제가 너무 놀랐어요. 지금도 이렇게 명확하게 분석은 안 돼요. 그 시가 왜 나한테 그 심각한 영향을 미쳤는가. 너무 놀라워요. 지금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내가 갖고 있는 그 하나님에 대한 이해와 어떤 신앙의 색깔과 전혀 다른 어, 색깔로 저한테 와닿았던 것이죠. 대표적인 게 뭐냐면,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이렇게 막 다 포함할 수는 없는데 저의 느낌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즐거운 헌신 뭐 이런 거라고 할 수가 있어요. 즐거운 헌신. 예를 들면 저 같으면은 좀 고독한 헌신이에요. 또 약간 전투적인 헌신. 예를 들면 제가 광주에서 자랐을 뿐만 아니라 별로 운동권에 관심 많고, 그러다가 군대 가서, 군대 가서 이렇게 거듭나고 성령 충만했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약간 좀 전투적으로 믿고 그런 거라고 믿었는데, 그 자매님은 막 예쁜 집, 예쁜 옷 꿈꾸다가 어느 날 선교지에서 딱 돌아가시잖아요. 근데 그분이 막 시에다가 내가 얼마나 고생한 줄 아냐? 어? 내가 죽을까 하고 여기 와서 내가 결국 죽었어. 이렇게 안 써요. 어? 자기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기 삶이 얼마나 귀한지 뭐 이런 이야기 하다가 그냥 순교했다고 쓴 걸 보면서 제가 너무 놀랐어요. 네, 제가 왜 그 시에 그렇게 충격을 받았는지 그때는 잘 몰랐는데 지금은 알 수 있어요. 어, 뭐, 무슨 충격이 있냐면, 그 자매가 쓴 시의 핵심에는 뭐가 있냐면 의지적인 결단과 아울러서 보다 근본적으로 성령 충만한 게 있는 거예요. 성령께서 자기의 삶을 이끈 대로 따라가는 어떤 그 섬세한 헌신이 있는 겁니다. 네, 그거 안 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인생, 자기 인생 자체를 약간 가볍게 알아야만 그런 일이 가능해요. 물론 내가 좋은 옷장에 좋은 옷을 입고 행복하게 살고 싶다. 이것이 잘못된 건 아닌데, 뭐 그거 헌신하면서 눈물 찍찍 짜고 이래가지고 결국 죽어야 할 때 못 죽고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냥 너무 심각하게 예수 믿을 필요가 없어. 그분처럼. 그분이 너무 심각하게 예수 안 믿어. 예수님이 시킨 대로 아프리카로 가고, 아프리카 선교사로 있다 보니까 죽기도 하고 그런 거지.
그리고 뭐 눈물 뚝뚝 흘리면서 내가 아프리카로 가야지, 죽으러 가야겠다. 그냥 같이 죽은 게 아니에요. 그러면 아프리카 어디로 가겠어? 누가 가겠어? 그냥 주님 따라가다 보니까 어려운 일 겪으면 결국 주를 의지하면서 죽기도 하고, 또는 주께서 맡기신 어떤 일도 하고 그러는 거죠. 믿습니까? 믿습니까? 그래서 너무 제 신앙을 심각했는데 그 사람은 자기의 삶은 심각했을지언정 하나님 앞에서의 어떤 헌신과 결단 이런 것들이 너무 경쾌한 걸 제가 봤어요. 그래서 제가 충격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내 신을 벗어라 그 책을 읽고 아주 도전을 많이 받았어요. 이 중에 삶의 여러 경로를 놓고 고민하다가 들어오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예, 어떤 사람이 헌신 못하냐면 자기 인생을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절대로 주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주님이 너무 사소하거든. 사소해. 아프리카 가서 먼지 풀풀 나는 데 가서 콩고에 가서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그것도 젊은 여자가. 어? 뭘 어떻게 하겠다고 아프리카를 가는 거야. 아, 상관없지. 개념 없어. 그냥 가라니까 가는 거야. 가서 상황이 안 되니까 죽었던 거지. 뭐 어떻게 하겠어. 왜냐면 가면 죽는 거 아니야. 앞뒤 재고 이렇게 가면 절대 못 가. 그럼 어떻게 가겠어. 그래가지고. 앞뒤 재고 이래가지고는 절대로 못 가. 예, 저는 아직도 그 훈련이 아직 안 됐는데요. 성령 충만한 것은 이렇게 너무 자기 인생에 붙잡혀가지고 뭔가 막 이거 아니면 안 된다 식으로 그렇게 인생을 살면 안 돼요. 자기 인생, 자기 인생을 가볍게 안 해야 돼. 인생이 별거 아니구나. 주를 따라가다가 뭐 이렇게 살다가 주께서 부르시면 갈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지. 뭐 소원 성취하기 위해서 온 거 아니잖아요. 자기 인생을 딱 던지고 주님 원하는 대로 살기 위해서 온 거예요. 그래서 인생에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어차피 한평생 살다 가는데 즐겁게 지내다 가요. 뭐 돌아봤자 남는 거 없어요. 즐겁게 지내다 가시기를 축복해요. 뭐 관계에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어떤 애기들은 막 관계만 신경 쓰다가 뭐 자기 연약한 거 생각하고 막 머리털 빠지게 고민했는데 아무것도 남는 거 없어. 아무것도 남는 거 없어. 결국 그만두네 마네 그딴 소리 하고 자빠져 있어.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어려우면 어려운 것 하고 지나가면 돼. 사람 뭐 뒤집어 놓고 뭐 새롭게 만들어 놓고 그럴 수는 없거든. 세상에 그런 훈련은 없어. 그런 훈련이 어디 있어. 천국에나 가면 그런 일이 가능할까 있지. 그런 일. 아시겠죠? 제가 거짓말 안 합니다. 그러니까 즐기면서 가볍게 하시고, 어? 헌신도 가볍게 하시고, 즐거이 헌신하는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 다 그것이 그런 말이에요. 선교사 웃으면서 나간 사람들은 오래 살고 막 왜 선교지가 자기 즐거워서 가는 건 누가 뭐 나가라고 등 떠밀었나? 가기 싫으면 가지 마. 아, 가면 자기한테 좋은 거지. 누가 하나님의 일을 억지로 하나요? 하나님 뭐 억지로 시킵니까? 너 왜 안 해? 죽고 잡혀? 막 이래 안 해. 막 주님이 막 꿈속에 우리한테 나타나가지고 내가 십자가 진 거 아까워 죽겠어. 본전 생각나. 뭐 이러겠어요? 그럴 일은 전혀 없어. 아니, 예수님이 뭐가 와서, 뭐가 아까워서, 뭐가 아쉬워서 십자가 진 것이 뭐 안타깝겠어요? 그럴 일 없어요. 그럴 일 없어요. 절대 그럴 일 없어요. 예수님은 자기 혼자서 충분히 완전하고 부족함이 없어요. 뭐 우리 어땀 때문에 주님이 막 마음 애달파하고 막 정신 못 차리고 이러면은 인구가 몇 명인데 주님 어려우시지.
주님도 다 인격이 있으신데 우리하고 상관없어요. 주님은 혼자서 충분하세요. 우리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주님 앞에서 즐거이 헌신하면서 뭐 자기 인생에 너무 얽매이지 말고 너무 사소한 거에 신경 쓰지 말고 인생이 그렇게 대단한 거 아닙니다. 주를 위해 즐겁게 헌신하고 즐겁게 지내다가 선교지에 가서 또 행복하게 살고 얼마나 좋아요. 선교지에 가서 즐겁게 지내고 또 선교지에서 좀 지루하면 또 딴 데로 옮겨서 공부도 하다가 또 선교지를 또 너무 심각하게 생각해가지고 뭐 목숨 걸고 이렇게 하면 이제 그것이 가끔가다 은혜는 되긴 되는데 그렇게 평생을 못 살아. 맨날 눈물 뚝뚝 흘리면서 어떻게 살아? 눈 팅팅 부어버리네. 그런 게 아니에요. 인생이 그렇게 짧지도 않고 길지도 않거든요. 뭐 몇십 년 선교를 해야 되는데 뭐 죽을 둥 살 둥해서 하면 나중에 자기 자신이 정신이 분열이 와가지고 주변 사람 피곤하게 만들고 번아웃 돼가지고 피곤해. 어떤 사람과 함께 일할 때 즐거운가? 자기 자신이 그 일을 즐거워하고 일을 즐거워하고 즐길 때는 스트레스를 덜 받거든. 못 즐기면 스트레스 받는 거야. 스트레스 받으면 그 일 그만둬야 돼. 좀 쉬는 게 좋겠어.